자, 이 홀이, 이 홀이 십육 번 홀이거든요. 아, 십칠 번 홀. 아, 이게 들어가네요. 오른쪽 뒷핀 굉장히 어려운 홀의 위치거든요.
박민지.
이야, 박민지 선수가, 오, 네.
아, 네 홀 연속 보기였어요. 마지막 홀입니다. 박민지.
오, 야, 이게 두 번째 올렸네요. 오르막 퍼시고요.
그리고 박민지의 이글 퍼트. 박민지, 아우, 빠지는군요.
들어갑니다. 오, 미스하네요. 이야,
아, 비록 아쉽게 이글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마지막 홀 버디로 장식하면서 아, 타이틀 방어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만 참 마지막 두 홀에서 버디를 기록하는 박민지 선수.
드림투어 일 승을 가지고 있는 박도은 선수인데요. 나이스 샷.
이야, 완벽하게 tap-in 버디 기회.
이야. <laughs> 캬, 좋네요.
이왕이면 조금 더 가서 들어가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얼굴에 보입니다.
아, 그럼. 고급 승용, 고급 승용차예요, 이 홀은요.
그러니까요. 아, 승용차가 부상으로 걸려있는 홀이었는데요.